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갭투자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행신동 행복한 사람들 TV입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방송은 편안하게 그 티셔츠 입고 방송을 합니다. 왜? 과거 옛날 얘기를 하니까요. 저도 편안하게 방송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복장도 편안하게 하고 방송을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그 감각적인 사모님, 동물적인 감각을 지닌 사모님의 투자, 갭투자 한 거에 영향을 받아 제가 그때부터 우리 행신동 아파트에 뭔가 매매 가격 동향하고 전세 가격 동향을 조사해 왔습니다. 그래서 꺾은선 그래프를 제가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때만 해도요, 컴퓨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무슨 그 자료가 지금은 네이버라든가 다음이라든가 그 과거 동향을 보면은 다 나오죠. 매매가 뭐 해가지고 현 거래가 다 나오고 다 나옵니다. 전세가 다 나오고 다 나와요. 그래프 다 나오고 다 나옵니다. 하지만 그때는 없었습니다. 알 수가 없었어요. 과거 지나간 거는 알 수도 없었고요. 뭐 앞으로야 미래는 뭐 더구나 더 모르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꺾은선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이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보니까 뭔가 보이더라고요. 뭐가 보입니까? 이 매매가, 위에가 매매가입니다. 파란색이 매매가고 밑에 빨간색이 이제 전세가인데요. 매매가 전세가의 변화도를 보다 보면은 이 간격이죠. 간격. 저는 이거 이제 간격으로 얘기합니다. 제가 상담할 때도 항상 이 그래프 얘기도 했지만 우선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는 손으로 많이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매가입니다. 전세가입니다. 그래서 이런 간격을 유지를 하고 가야 되는데 이 간격이 무슨 연유인지 이렇게 좁아졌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 좁아진 상태 그냥 갑니까? 아니죠. 근데 이거는 왜냐면 정상적인 이 간격은 이런 간격을 유지해서 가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거죠. 이 간격이 뭡니까? 경매 전문가들이 말하는 매매가 전세가 우리 안전선 정상적인 간격은 60%입니다. 매매가 대비 그 전세가가 60%에서 많으면 70% 그 사이가 그의 안정성인 간격이래요. 근데 그 60% 간격이 보니까 쭉 올라붙어갖고 10%뿐이 안 났습니다. 1억짜리 아파트가 9천입니다. 전세가. 그러면 10%뿐이 안 난 거 아니에요? 이 간격이 정상적인 간격이란 뭡니까? 1억이 6천이 돼야 정상적인 간격이에요, 이게. 근데 이것이 6천, 7천, 7,500, 8천, 9천 막 이렇게 올라가죠. 붙어요. 그럼 간격이 좁죠. 이 꺾은선 그래프를 그리다 보니까 그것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간격이 좁아진다는 거에 대해서 야, 이게 뭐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냐? 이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간격으로 그냥 가냐 이거죠. 왜요? 이게 불안정한 간격입니다. 이거는 반드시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거는 원상태대로 60%로 회귀하고 싶은 것이 언제든가 기회가 되면 회귀가 되죠. 그러면은 이런 상태에서 이게 이렇게 회귀가 되냐? 뭡니까? 매매가가 올라가서 60%가 되냐? 아니면 뭡니까? 이제 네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네 가지. 잘 보세요. 네 가지입니다. 자, 매매가 전세가죠. 이 간격이 돼야 돼요. 이렇게 붙었습니다. 그러면 매매가가 쭉 올라가서 간격이 유지하냐? 이게 한 방법이고요. 두 방법 뭡니까? 매매가도 올라가고 전세가도 올라가는 게 두 가지 방법이고요. 다음, 전세가가 떨어지고 매매가도 떨어지는 게 또 한 방법이 있겠죠. 또 방법, 전세가만 뚝 떨어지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간격 유지하는 방법이 네 가지 방법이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상태가 어느 때입니까? 이 상태가 부동산의 저점, 고점 그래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프상으로 봐서 항상 저는 이거를 저점 언저리에서 투자를 하라고 제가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점 언저리. 자, 저점 언저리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저점에서 다시 또 바닥으로 떨어져요? 그런 경우는 없을 거 아닙니까? 그죠? 저점에서 바닥으로 떨어질 수는 없죠. 저점에서는 반드시 이제 상승을 하죠. 단 간격은 있죠. 얼마 정도의 간격으로 어떻게 상승하느냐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어쩌거나 저점에서는 더 이상 떨어지면 다시 IMF 또 오는 거죠. 국가부도 또 나는 거죠. 나라 망하는 거죠. 그때부터 제가 매매가 가격 동향하고 전세가격 동향을 조사를 하면서 아, 아니다. 뭔가 또 과거에 제가 영남 아파트 보고서, 열악한 보고서 만들어서 고객들한테 제가 투자 설명을 했듯이 뭔가 나름대로 우리 행신동에서도 어떤 임대사업에 대해서 소형 아파트의 투자에 대해서 한번 보고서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보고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이 보고서입니다. 보시면은 아, 이겁니다. 바로 이것이 행신동 그 아파트 임대사업과 그에 대한 투자의 적정성 여부라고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목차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임대사업의 창업 절차. 근데 이제 임대사업을 주로 이제 IMF 때부터는 이제 임대사업이 두 채 이상 임대사업 할 수 있게 됐으니까요. 임대사업 그 창업 절차 이렇게 있고요. 또 임대사업의 전략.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건 제가 이제 만든 겁니다. 제가 이건 뭐 임의로 제가 만들었는데 요거를 도형을 만들었어요. 요거 피라미드형, 볼록형, 뭐 다이어트형, 고깔모자형이라고 해서, 그래서 이 사회가 이런 식으로 지금 구조가 바뀌었다는 거. 보통의 사회는 이런 사회인데 IMF 전에는 볼록형이었다. IMF는 다이어트형이었다. IMF 후에는 고깔모자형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그 사회를 구조를 이렇게 나름대로 평가를 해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일반적인 사회 구조 평가고, 이건 이제 뭐야 그 부동산에서 이 사회를 한번 평가해 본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그 사업의 투자 결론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거 이제 그래프, 막대 그래프로 해갖고 이제 뭐야 그 금액 대비해 가지고 수익성을 개략적으로 분석을 해본 겁니다. 그리고 이제 평형 때, 매평 때 어떻게 어떻게 투자해서 어떻게 하면 어떤 식으로 될 것이다 라고 설명이 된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보시면은 요거죠. 요게 그 다음에 나온 겁니다. 지금 이게 임대료관을 세금, 이건 사실 세금은 지금하고는 뭐 많이 맞지 않죠. 왜냐하면 이거 뭐 20몇 년 전 세금이니까요. 그 미래 임대료의 전망과 예측. 요거를 참 제가 <laughs> 지금도 보면은요, 23, 4년 전에 이걸 이 정도에 한 건데요. 상당히 예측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거 보시면은 앞으로 이렇게 변화될 것이다 라고 해갖고 제가 요거 지금 원투룸하고 오피스텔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때 이때는 오피스텔 없었습니다. 원투룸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때 예측을 앞으로는 붙박이장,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주방용품 일절, 비디오, 뭐 TV, 침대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변할 것이다. 이렇게 제가 예측한 거거든요. 그게 변했지 않습니까? 최종 결론. 그래서 제가 이런 보고서를 작성을 해서 우리 그 투자자들한테 그 저희 사무실에 오면은 이거에 준해서 설명을 했고, 그 이때부터 본격적인 갭 투자를 했던 거죠. 그래서 많이 샀습니다. 보통 3채, 5채, 10채, 뭐 18, 20채 가까이 산 분도 있었고요. 보통 10채 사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렇게 됐죠. 제가 이거 참 하기 전에 했는가 하면 요걸 말씀을 좀 맞춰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하면서 고객들한테 이 수익성 분석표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수익성 분석표를 만들어 가지고 당신이 몇 평짜리 뭐 몇 동 몇 층 매매 금액이 얼마고 전세가 얼마고 융자가 얼마고 그러면은 차액이 얼만데, 그 다음에 이제 뭐 등기비가 얼마고 우리 중개수수료가 얼마고 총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다, 보유 단계에서 보유세가 얼마다, 재산세죠 얼마다, 은행 금융 대출 있으니까요 이자가 얼마다, 그 합계, 그리고 매도 단계 양도세 얼마, 우리 수수료 얼마 해가지고 해서 총 처음에 투자하는 금액, 양도할 때 금액 차액 해가지고 수익률을 계산했습니다. 엑셀 작업을 해서 몇 개지만 치면은 자동으로 수익률이 나오게끔 제가 수익률 분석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손님마다 제가 투자한다고 하면은 수익성 분석표에 자료를 넣어서 앞으로의 예상되는 금액이 얼마가 돼서 얼마에 파는 게 되면은 수익률이 얼마다. 그래서 이거 투자하라 마라. 이런 식의 제가 판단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의 저기를 했기 때문에 자, 그러다 보니까요, 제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어떤 문제인가 하면요, 지금처럼 이런 유튜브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아니면 무슨 뭐 참 포탈 있고 네이버 있고 막 이러다 보면은 광고도 많이 될 텐데, 그때는 그런 것이 전무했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소문에 소문 듣고 입소문으로 듣고 찾아와서 상담하고, 저는 꼭 부인이 찾아오면 남편하고 같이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두 사람 앉혀놓고 상담해서 합의해서 막 5채, 10채씩 막 샀습니다. 이때 당시에 요거를 자세히 보시면 아시지만 이때는 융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돈 투자액이 최소였어요, 사실 지금보다. 그리고 이때는 사람들이 융자 있는 상태에서도 전세를 잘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뭐 융자 있으면 전세 안 들어갔죠. 이때는 안 그랬습니다. 이때 당시에 그 한 채 사는데요, 뭐 300에서 500 정도면은 모든 거 다 포함해서 집값하고 우리 수수료 등기비 포함해서 그 정도로 투자가 됐습니다. 어떤 경우도 있었는가 하면은요, 전세가격이 너무 높아가지고 오히려 역전세라고 하죠. 매도인이 돈을 가지고 와서 파는 경우도 있었어요. <laughs> 참. 응? 매도인이 돈을 가지고 왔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최대 되고 어떤 경우가 있었는 건 한 200만, 300만 원, 500만 원 돌려가지고 가는, 이 매수인이 가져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렇습니다. 이럴 때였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다시 또 정리할게요. 마포 성산동 시영아파트 제가 갭투자로 전세 낀 아파트 살 때, 또 인천 계산지구 살 때, 투자 인천 계산지구 분양 미분양된 거 할 때, 다음 지금 이제 IMF 지나서 요때, 자, 세 가지의 공통점은 뭡니까? 이때도 부동산이 바닥으로 떨어져서 매수세는 없고 매도세가 초강세로 이루고 있었던 때입니다. 부동산 시세가 없었던 때예요. 쉽게 말해서. 세 경우가 똑같죠. 그러니까 이때 갭투자를 할 시기라는 거가 여기서 나오죠. 요거의 주의사항을 이제 전문 시간에도 말했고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요, <laughs> 재미난 얘기가 있습니다. 뭔가 하면은 우리 사무실에 사람들이 몰려오는데 막 10채 사겠다, 5채 사겠다 막 몰려오는데 기존의 물량이 그렇게 됩니까? 안 되잖아요. 기존의 물건이 어디 그렇게 나와요? 안 나오죠. 뭐 그냥 막 사달라고 하는데 안 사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우리가 못 사주니까 자기들 말이야 뭐 편파적으로 한다고 해서 뭐 옆에 사무실 가서 막 사기도 하고 뭐 막 그랬어요. 제가 참 이거 어쩌냐 생각을 하던 중에 마침 그때 우리 행신동에 오피스텔이 분양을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송악 오피스텔이라고 있고요. 지금도 있습니다. 백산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그래서 송악 오피스텔 제가 30채를 분양을 했습니다. 30여 채를. 백산 오피스텔을 한 35채, 40채, 35채에서 40채 그 정도 분양을 했습니다. 그것도 며칠 동안에. 분양 사무실에서 깜짝 놀랐죠. 왜요? 아니, 행신동에서 중개업자들이 뭐 100 몇십 명의 중개업자, 100 몇십 군데 중개업자가 있는데 어떻게 하루 이틀 만에 그냥 몇십 채를 그 분양을 하니까 말이죠. <laughs> 그때 MGM도 상당했습니다. 사실은. 뭔가 하면은요, 우리 집에 투자자들이 막 몰려드는데 그 투자자들을 기존의 아파트로는 해당 수요의 공급이 안 되니까 그 사람들의 수요를 임시방편으로 오피스텔로 옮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틀 3일 내로 미분양이 됐던 백산 오피텔, 송악 오피텔이 저로 인해서 그냥 완전히 완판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도 제가 그때 당시에 백산 그 MGM으로 받은 오피텔이 몇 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laughs> 월세 받고 있는데요. 자, 그건 뭐 그렇고. 자, 그 다음에 보자고요. 다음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제가 그 2008년 금융위기 전 행신동 아파트 가격 최고 상승기와 하락기 이런 식으로 제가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옆에 삽화 그림을 갭투자 해도 될까요? 갭투자 모르면 하지마. 내 전세금 돌리도 집값 플러스 갭투자가 낳은 비극. 이런 식으로 제가 삽화를 그려놨습니다. 전번 시간에 말한 갭투자의 양면성을 얘기한 거예요. 그 갭투자의 문제. 갭투자의 문제는 뭐 한두 시간 가지고 될 얘기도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또 제가 기회가 있으면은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개별적으로 저한테 그 전화라든가 제 사무실에 오시면은 언제든가 여러분들 상담에 응해드리겠습니다. 문제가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4편에서 우리 행신동 소형 아파트의 갭투자로 하루해가 시작되고 지기를 몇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서서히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하여 투자자들은 다음 얼마까지 올라갈까 굉장히 부푼 기대에 <laughs> 걸고 있었죠. 말도 못했습니다. 근데 추석이 구정이면은 뭐 저한테 선물이 <laughs> 넘쳐났어요. 평당 500만원 정도에 구입한 소형 아파트 가격이 평당 1000만원 가까이 막 형성이 될 거예요. 그 대형평 50평형은 그 6억대를 넘어 6억 5천 막 이렇게까지도 막 그 거래 가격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노무현 정권 들어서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 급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락을 거듭했죠. 엄청나게 그 규제를 많이 했잖아요. 그 양도세, 무걸중자 중과세, 세채 이상 60% 양도세. 예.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이 그냥 뭐 하락해가지고요. 그 계속 하락을 했죠. 이명박 정권 때에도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계속 갔던 것이 나중에 얼마까지 됐는가 하면 이제 그 이명박 정권 그 말기 박근혜 정권 초기에는요. 우리 행신동의 대형 아파트 6억 이상 6억 5천까지 가던 아파트 가격이 거진 3억 5천에서 4억까지 갔었습니다. 반토막 된 거죠. 소형 아파트 가격도 1억 8천까지 갔던 것이 1억 2천만 원 정도 막 이렇게 떨어졌었습니다. 1억 2천, 1억 3천까지 떨어지고 그랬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집을 또 안 사는 거예요. 집을 왜 삽니까? 떨어지는데. 근데 주거는 또 필요하잖아요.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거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전세가 올라가죠. 전세가. 집은 안 사고 남는데 살아야 되니까 전세를 얻죠. 얻죠. 전세가 부족하죠. 그러니까 전세는 올라가고요. 매매는 떨어지고요. 자, 그럼 또 상황이 나오죠. 아까 말한 매매가 전세가가 간격이 또 매매는 떨어지고 전세는 올라가다 보면은 간격이 60%에서 50%, 40%, 30%, 20%, 10% 올라가죠. 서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난리가 났죠. 깡통 전세. 네? 어쩝니까 이거 지금. 네? 아니 전세가 가격이요. 2억에 있던 전세가 막 1억 6천이 되니 전세입자 어떻게 됩니까? 음? 임대인은 어떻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특단의 대책을 내놨죠. 언제입니까 그게? 2015년, 16년 그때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음? 어떤 대책을 내놨습니까? 주택을 다주택자라도 주택을 매수하는 주택은 양도세, 그 주택만 양도세 면제해 준다는 제도예요. 물론 기간 있죠. 그때 2년인가 3년 그 기간 동안. 야, 이건 뭡니까? 고기도 먹어본 놈인 거예요. 집도 투자한 사람이 집을 사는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놈이라고 해서 산 투자하신 분들이 투자하는 겁니다. 양도세 면제해줬어요. 근데 사람들은요, 뭐야 이게? 원체 그때 바닥세니까 별로 피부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아까 말한 그런 사모님들, 동물적인 감각적인 사람들은 때는 이때다 해가지고 그때 많이 또 샀죠. 난 그 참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그동안에 우리 고객들한테 그 투자자들한테 했는데 침체 기간이었을까, 나 애타는 부르짖음에도 반응하는 분이 진짜로 찾기 힘들었다. 억지로 안 되는구나.
돈이 붙는 사람은 스스로 부를 축적하는 것도 똑똑히 목격했다. 그 동물적인 그런 어떤 천부적인 감각은 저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서서히 어떻게 됩니까? 이제 갭투자의 열풍이 또 불기 시작했죠. 저평가되었고 무언가 좀 알려지지 않고 외로운 섬 같은 행신도라고 불리는 우리 행신동에 뭔가 훈풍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자, 또 이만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다음 편 또 재미난 거 가지고 말씀드릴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행신동 행복한 사람들 TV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